사진 수업을 하면 뭘 배우나요?
연예인 화보 촬영?
중요한 그림인데 내용도 중요해.
어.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어, 가...
그림도 봐야 되고. 일반적인 거, 대중성 있는 거 안 좋아한다.
사진 하시는 분도 그럴 수 있어.
안방극장. 그리고 사진 콘텐츠 스타트업이면 어떤 걸 뭔가 창업하시는 건가요?
음.
예를 들면 최근에 창업 동아리를 통해서 했던 프로젝트는 노인의 인식을 바꾸자라는 취지로 노인이랑 앨범 작업 같은 거 최근에 했었어요.
아, 음. 형은 혹시 어떤 예, 예, 프로젝트 있나요?
프로젝트, 프로젝트. 아, 저는 다은 씨 같은 분들 때문에 기획한 것도 있는데 공강이라는 시간이 있잖아요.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는 걸로 채우자라는 거 해가지고 내가 공강 시간에 하면 좋겠다는 그런 판타지 같은 거예요. 그래서 기획 사진으로 이렇게 찍어가지고 컨셉 사진으로
어,
Everybody, hey, it's time to wake up. Are we ready?
공강 라이프 이렇게 해가지고 했었던 기억이 있네요. 네, 그렇게 해서 연재도 했었어요. 일주일 위클리로 한 번씩.
어,
그거 하고 학교 다니고 하니까 <laughs> 얼마나 힘든지 알 것
빡세겠다 진짜.
네.
같아요. 네. 근데 또 사진과시잖아요, 맞죠?
네.
그러면 이제 수업 같은 게 어떤 지금 창업 사진 찍고 이런 거에 많이 도움이 되긴 하겠다, 그쵸?
네, 도움이 많이 되죠. 네.
나는 근데 좀 비전공자로서 궁금한 게 사진 수업을 하면 뭘 배우나요?
네.
아니 찍는 걸 가르쳐주나 싶기도 하고 뭐 조형물 하나 갖다 놓고 뭐 각도 다르게 찍나, 나는 그 생각을 먼저 했었거든.
음, 음,
쉽게 얘기를 하면 광고 분야랑 예술 분야 두 개가 나눠져 있고 영상도 조금씩 배우고 있는 추세고요.
음,
광고 사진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는 이제 포스터, 연예인들 사진도 찍고 패션 사진, 제품 뭐 코스메틱, 연예인 화보 촬영 이런 거를 이제 실전에 나갈 수 있도록 그런 기술, 조명 기술 이런 것도 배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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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술가네, 예술가. 사진사들도.
네.
와, 대단하시다.
저는 사진 전공이 아니라서.
어, 아니에요?
네, 저는
뭐 이제 알았어?
저는 언론정보학과예요.
아, 진짜요?
네, 사진은 전문적으로 배우지만 저도 저널리즘 이런 거 배우고.
아, 그렇게 되는구나. 뭔가 이런 감수성이 굉장히 풍부하시, 풍부하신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근데 이거를 또 이어가지고 또 추천작! 나 이거 진짜 너무 슬프게 봤어요 진짜. 나는 코믹인 줄 알고 개그인 줄 알았는데 갈수록 여운이 많이 남았던 그런 작품인 것 같은데,
음,
네.
혹시 선택한 수상한 그녀 고르게 된 이유가 있나요?
저도 우연하게 좀 웃긴 영화라고 생각을 하고 봤는데 눈물 콧물 다 뽑은 영화라서 기억에 되게 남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진짜 재밌기도 재밌고.
음, 음.
네.
오십 년은 더 젊어 보이게 해드릴게요. 하나, 둘, 셋.
이게 주인공이 그 영정사진 찍으러 가면서 벌어지는 스토리잖아요.
네.
그래서 좀 더 지금 노인 촬영도 하시고 하니까 더 공감이 됐겠네요.
네. 네.
그렇죠?
네.
맞아, 또 사람 사는 얘기라 가지고 막 이렇게 치고받고 이런 것도 아니고 편안하게 진짜
음.
네.
있을 법한 뭐랄까 스토리라 가지고 참 재밌게 보게 되었었습니다, 진짜.
음. 이렇게 눈물을 흘릴 수 있는 영화를 좀 많이 좋아하시는 편이고.
음.
네, 그런 게 좀 재밌더라고요.
어.
혹시 요거랑 포함해가지고 또 다른 영화 좋아하시는 거 있나요?
와, 칠 번 방의 선물. 네, 그거 재밌게 봤어요.
아.
대체적으로 이게 참 우는 걸 좋아하시네.
음.
뺑 쏟는 거 이거.
그러니까
나는 그게 진짜 슬펐거든요.
눈물 짜는 영화를 좋아하시는 <laughs> 보물섬을 또 애청하시고.
예. 아, 오 진짜.
네, 진짜 좋아해요.
어, 또 반, 좀 반대 그런 거네요.
그러게요. 이 컨텐츠는 좀 슬픈 거랑 또 다른데, 아 이건 좀 소비하기 좋은 컨텐츠인 것 같아.
어, 감정을 좀 극대화시키는 걸 좀 좋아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완전 웃기거나 완전 슬프거나.
아, 어, 네, 좀 그런 것 같아요.
어, 감수성이.
네,
어, 그리고 수상한 그녀 같은 경우는 웃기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니까 진짜 좋아하실 수밖에 없는 그런
맞아.
그러니까요.
느낌이기는 하네.
나는 근데 진짜 저 솔직히 여기 적혀 있는 거 궁금했던 게
음.
마블을 안 좋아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아.
안 좋아한다는 아니고, 이제 자막 있는 영화를 안 보다 보니까 이제
혹 아,
아.
자연스럽게 그냥 안 보게 된 것 같아요.
오,
아, 자막 있는 영화 별로 안 보세요?
네, 별로 안 좋아해요.
어.
원래 영화 자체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 네, 그 중에서 좋아했던 게
어. 아, 좀 의외긴
아,
수상한 그녀.
하네.
어, 나는 이거 보고 어떤 생각했냐면 일반적인 거, 대중성 있는 거 안 좋아한다.
음. 가, 음.
자기 색깔이 뚜렷하신 분인 줄 알았어.
음.
유행에 따라가지 않는다. 나의 갈 길을 간다.
음.
이런 느낌인 줄 알았는데 그건 또 아니구나.
<laughs>
근데 왜 자막 있는 거 왜 안 보세요?
어, 그 보기가 조금 힘들다고 해야 되나? 뭐라 해야 되지?
아, 근데 그럴 수 있어.
어지러워서 그런가? 아, 모르겠다.
자막을 이렇게 이렇게 봐야 되니까
<laughs> 아, 맞아, 맞아.
가끔 놓치기도 하고 좀 그렇다니까.
어, 맞아, 맞아. 그럴 수 있죠.
이렇게 하고 있으면 중요한 그림인데 내용도 중요해.
어, 그림도 봐야 되고.
그럼 이렇게 하고 어. 사진 하시는 분들 그럴 수 있어. 사진 자막 없잖아. <laughs> 그러니까 그래.
그냥 제가 마블 보겠습니다.
네. 근데 마블은 사실 그 나올 때 당시에 봐야지 재밌지. 그걸 때를 놓치면 좀 잘 안 못 보기도 한 것 같아요.
아, 맞아. 그, 그런 거 있는 것 같다.
맞죠?
일 편부터 뭔가 보던 사람들끼리 하는 얘기가 있으니까.
그래야지 내 이렇게 옛날 또 묻어나고 해야 재밌는데.
아니, 근데 마블을 안 봤을 수도 있는데 해리포터는 보셨나요, 혹시?
어, 조금 조금 봤던 것 같아요.
맞아.
네.
해리포터도 자막 있어가지고.
근데 해리포터는 또 우- 나의 그 향수가 묻어나는 작품이거든요.
네.
내가
음,
어...
커가면서 해리포터와 그 론과 위즐리가 커가는 그런
론과 위즐리는 같은 인물이죠.
론과 헤르미온느가 함께 커가는 그런 장면이 나에게 참 인상 깊었던 그런 작품 다 있지 않나요? 뭔가 추억, 그러니까 어린 시절을 좀 떠올리는 작품들.
아, 있죠. 토이스토리.
어,
음, 토이스토리가 좀 그래요.
음,
음,
옛날 아기 때 좋아했는데 지금 보면 정이 가고.
기억나. 맞아.
어, 애정하는 뭐 그런 옛날 그런 거 있어요? 그런 거 생각하면 기분 좋고.
어, 뭐, 영, 영화
뭐 아무거나 드라마도 좋고.
뭐 영화도 괜찮고 아무거나 괜찮고.
아무거나요. 어, 저는 뿡뿡이?
뭐야?
뿡뿡이를
뿡뿡이. 어, 나 진짜 처음 들어봤다. 뿡뿡이 좋아하시는 분은. 맞죠?
내가 볼 때 <laughs> 당신 씨가
아, 나 근데 그 얘기를 들었어. 잠깐만. 뿡뿡이 아저씨가 마흔이 넘었대요.
어.
아, 짜장형, 짜장형.
짜장면, 짜장면.
아, 짜장형이. 짜장형이 마흔 살이 넘어가셨다고 들었습니다.
어. 아이고, 뿡뿡이를.
맞죠, 맞죠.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자기 색깔 있다.
근데 내가 느끼기에는 당신 씨가 약간 좀 깔끔한 컨텐츠 좋아하지 않나.
응.
그 뿡뿡이가 깔끔한.
아, 그러니까 이비에스니까 또.
어. 예, 예, 인정.
아니, 포장이 안 되네 오늘.
어.
도가니 보셨네, 도가니. <laughs> 도가니뼈가 좀 아프긴 한데.
어.
I ain't never gonna stop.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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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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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ever gonna stop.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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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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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